오케이. 대수 아저씨, 저랑 장난하는 거예요? 무슨 일인데? 아저씨 말대로 했다가 그대로 죽을 줄 알았잖아요. 인정해요, 숨기고 있다는 거. 감염자들의 시체 피투성이에 심지어 로켓단 녀석도 한 명 있었다고요. 뭐라고 심양아? 맹세할게. 난 아무것도 몰랐다고. 넌 괜찮니? 네 마그케이는? 얘 존나게 잘 살아있거든요. 그리고 라디오 타워 가동시켰죠. 이제 만족하죠? 잠깐! 로켓단이라고? 금빛시티에 로켓단이 무슨 일로? 한 명뿐이었어요. 그냥 그저 살아남고 싶었던 한 명이요. 살아남고 싶었다니. 살아남진 못했지만 알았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 내가 죽였기 때문에. 오케이. 자자자자. 이제 괜찮다능. 안정됐다능. 이제 초록마을이 어떤지 알고 싶을 뿐이라능. 전화해보자능. 하라고 전화 이. 안녕 시나마. 도구 잘 쓰고 있다능. 고맙다능. 좋아요.
네가 있어서 정말 좋구만.
그 다음 어떻게 가야 되죠? 막 초록마을에 있는 공박사한테 전화를 하라고요? 전화기가 어디 있는데 전화를 해야 된다고? 포켓기어. 공박사. 안돼! 오야, 공박사 개 잘생겼어. 뭐야? <laughs> 여보세요, 공박사입니다. 누구시죠? 박사님! 저예요! 심양이! 심양이라고? 뭐? 괜찮은 거니? 네! 전부 괜찮아요. 다행이구나. 좋은 소식이야. <laughs> 초록마을은 지금 어때요? 저희 엄마는요? 크리스는요? 너희 엄마는 잘 지내. 초록마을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모두 괜찮으니 걱정 마라. 그치만 크리스는 며칠 전에 초록마을을 떠났어. 아직 들리는 소식은 없구나.
잘 들어라 심양아. 지금 성도지방 전역에 전화망이 끊긴 상태란다. 몇 시간 전부터 너한테 전화를 하려고 했었어. 여긴 긴급 전화밖에 없어서 말이야. 아무래도 다른 사람하고 연락하는 건 안 될 것 같구나. 그럼 이 전염병이 성도 전역에 퍼져 있다고요? 아, 이렇게 시끄러워 이 배경음이. 지금 너는 어떻니? 지금 무사하지? 네, 지금 금빛시티 지하에 있는 은신처에서 다른 사람들하고 있어요. 금빛시티에서 감염된 사람들이랑 포켓몬으로 가득한 상태예요. 더 위험해지기 전에 빠져나갈 방법을 찾고 있어요. 혹시 뭔가 아세요? 도움이 될 만한 포켓몬은 없나요? 미안하다 심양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미안하다. 좀 잘생겼어. 잘생겼음. 뒷북. 포켓몬이 없대요. 자, 좋아. 내가 말한 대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이런 쓸모자기 없는 자식, 밥 먹고 똥 싸는 기계일 뿐인 자식.
박사님, 이게 전부 어떻게 된 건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 언데드들은 어떻게 해서 생겨난 거죠? 나도 이 일에 대해서는 아무 정보도 없단다. 감염 사태의 원인은 알 수 없군. 백신을 만들 희망은 있나요? 조수에게 시체를 가져오도록 했는데 조수가 돌아올 때야. 자, 시체를 가져온대요. 브란도 말이에요. 브란도는 잘 있어요. 그거 다행이구만. 네, 얘랑 함께 괴물들이랑 싸워나가고 있다는. 얘가 잘 키워놨으니까요. 내가 잘 키웠으니까. 언데드들하고 싸운다고? 심양아, 정말로 조심해야 됨. 한번 물리면 살아있는 생명도 언데드로 변해버린단다. 내가 찾아낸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 가끔 이 감염자들이 약간의 기억을 지니고 있는 것 같구나. 생전으로부터 말이다. 이 인간하고 포켓몬 둘 다 해당돼. 또 감염되고 나서 여전히 기술을 쓸 수 있는 포켓몬을 봤단다. 그러니까 그런 녀석들은 더 위험하지. 기억이 남아있든 없든 말이다. 조심할게요. 약속할게요. 약속해줘. 오케이. 그래. 그리고 심양아, 내게 전달해줘야 될 말이 있단다. 아주 중요한 거야. 극소수의 사람만 알고 있는 거란다. 성도에 있는 사람들 전부, 모두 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도 모두가 박사님! 박사님! 무슨 일이지? 왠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씨, 괜찮아야 할 텐데. 뭐 내일 아니니까 뭐. 박사가 뭐라고 하든. 박사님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는데 이미 뒤지신 것 같아요. 뭔가 말씀하려던 것 같았는데 뒤지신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지만 뒤지신 것 같아요. 이런 씨발 같은. 심양아, 존나게 미안하구만. 듣고 있니? 글쩍글쩍. 그 로켓단 단원, 반드시 죽여야 했을까? 이제서야 죄책감을 느끼고 있어. 내가 뭐 잘못된 게 있나? 그를 죽인 것 때문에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는다는. 그 사람은 인간이었어. 살아있는 닌겐. 나 혼자가 아니었어. 대체 뭐지? 정신 차리자. 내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되지. 내가 누군지 또 내 꿈을 잊어서는 안 돼. 나는 심양이야. 그리고 나는 포켓몬 마스터가 되길 원해. 그치만 이런 세상에서 그게 가능은 할까? 앞으로 계속 이렇게 되는 걸까? 제발 아니었으면. 씨발 심양아! 왜 욕부터 지랄이야. 욕하지마! 금빛시티를 둘러보다가 35분 도로에서 엄청난 걸 발견했어. 못 믿겠지만 금빛시티에 엄청난 큰 감염된 이상의 꽃이 들이닥치고 오고 있어. 쫓아낼 방법은 없음? 그 존나게 큰 괴물을? 아니, 그렇게 너한테 부탁하기 염치 없지만. 염치 없으면 말하지 마, 이씨. 제발. 이상의 꽃을요? 아직 돌았어요? 제 포켓몬은 애완 포켓몬이에요. 존나 작다고요. 브케인 모름? 브케인? 아, 마그케인이구나. 마그케인. 뭐 그러니까 리자드 파이리 리자드 리자몽이 있으면 리자드가 리자몽 죽이는 꼴임. 미쳤어요? 잠깐 생각해봐. 이상의 꽃은 풀타입이라고. 저기 저 좀비들을 몸이 전부 썩었으니까 불에 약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풀타입 좀비라면 그리 어렵지 않겠지. 그게 이상의 꽃이라도 말이야.
아니 레벨 16짜리랑 32인가 36짜리랑 싸우면 두 배. 아씨, 확실히 다른 방법 없겠죠? 알았어요. 그럼 해볼게요. 말 걸지 마, 이씨. 아니 지가 가스레인지에 갖고 와가지고 불 라이터 가지고 지지면 되지. 무슨 라이터 하나도 없나? 어? 쓰레기통 뒤지면 라이터 나오는 건데 라이터로 불 지지면 되지. 이상한 꽃 같으냐고. 그지 같은 게. 아직 잠깐만. 나 준비 마음에 좀 안정이 필요한 것 같아. 아니요, 아직. 아, 좀 어떻게 지내냐니. 밖에 나갔다 와볼까? 이상의 꽃이 어디 있다는 거지? 준비됐어! 그럼 가요! 가자고! 뭐가 무섭겠어? 난 나일 뿐이야. 누구도. 존내 크다. 브란도 싸우고 싶지 않으면 브란도 안 싸워도 돼. 브란도. 마그킨! 마그킨! 알았어. 네가 싸움을 집중할 수 있게 내가 잠시 옆에 피해 있어줄게. <laughs> 잠시 옆에 피해 있을게. 행운을 빌게, 마그케인. 어! 아! 또! 공격! 피하기! 공격! 아! 공격! 공격! 할퀴기! 공격! 불포켓몬! 가라 마그케인! 불어택! 피하고! 안돼! 죽였다! 이겼다.
윙크하고 죽었네. 그지 같은. 드디어 녀석이 죽었어. 시체가 금빛시티 북쪽을 입구를 막고 있다고. 나름 이점이 생긴 것 같은데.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얘네 누구야? 식스테일 아니야 저거. 어떻게 됐냐 심양아. 처치했어? 예, 녀석을 죽였어요. 이상의 꽃 시체가 북쪽 관문에 앞에 있어요. 그 때문에 북쪽 입구가 막혔고요. 대단해. 좋은 소식인데 또 하나 빚을 졌구만. 괜찮아요 대수 아저씨. 이제 모두 안전해졌다는. 생각해보니 네가 한 일로 모두 내게 고마워해야 되겠구만. 별거 아니에요. 오케이. 새로운 생존자들. 오케이. 어쩌면 널 도와줄 수 있을지 몰라. 안녕? 네가 그 포켓몬 트레이너 심양이구나. 맞지? 어. 클라우스? 독일에서 흔한 이름이야. 경찰관이네. 이런
클라우드 같으니라고.
알겠으니까 조용해. 아, 네 과거 얘기 듣고 싶지 않아! 이씨. 싸물라고!
네 과거 얘기 따위 듣고 싶지 않아.
할아버지!
호, 안녕하구만.
안녕하세요! 새로운 분이죠, 그쵸? 처음 뵙는걸요?
그래, 그렇구만. 새로 왔지. 내 소개를 하자면 엘버트라네. 대수 청년이 데리고 와줬지. 저희가 내 목숨을 구해줬구만. 그리고 자네 심양이지. 저 대수 청년이 자네 얘기를 즐겁게 하던데 저기 말살하는 숙녀분도 자네 이야기 포켓몬으로 얘기하더구만.
아, 오케이. 예, 뭐 그렇죠.
겸손할 필요는 없다네.
할아버지 포켓몬 있네요. 식스테일이잖아요! 강해 보이는걸요? 어쩌면 같이 행동할 수 있을 거예요!
너 좀 거리를 둬야 할 것 같아. 그러질 못할 것 같네, 심양군. 식스타일한테 사실 우리 식스테일에게는 공격을 가리신 적이 없거든. 얘를 미모 대회에만 보내거든. 아쉽게도 얘는 너무 약해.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은 얘를 훈련시켰을 때 말이야.
저런.
심양군 가기 전에 얘기할 게 하나 있다네. 시간이 있으면 내게 오게.
왔어요.
아, 자네 너무 빨리 왔구만. 떠오른 생각이 하나 있다네. 내가 대수 청년을 집에 빠져나왔을 때 안에 두고 간 게 있는데 라디오 모듈에서 포켓 갖고 있건 맞지?
예. 그치만 이제 쓸모없음. 라디오 타워는 아무도 없는걸요?
이 라디오 모듈을 설치할 수가 있다면 이 사태의 정보에 추가로 얻을 수 있을 거야. 혹시 군대나 질병조치센터에서 그 병에 관해 뭐는 송신하고 있지 않을까? 다른 생존자들이 모인 캠프와 아니면 얘기할 수 있죠. 혹시 아니면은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이씨, 빡쳐.
아, 예. 뭐죠? 뭐죠? 알버트에게 집 열쇠를 받았다. 네 집이 어딘 줄 알고. 이씨. 바이크샵. 아, 그 위에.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말이야, 내가 보안 장치를 만들었는데 그게 도둑을 막으려고 그 시스템을 만들었어. 근데 말해두자면은 그게 난 퍼즐에 있어서 그 했는데 그 자네라면 풀 수 있을 거라네.
예.
테일! 테일아! 아이, 아구몬이잖아! 테일아! 이런 불 디지몬 같으냐고.
가디 일로와. 꼬부기 일로와. 아, 사람. 꼬부기! 죽은 꼬부기 너로 정했다! 좋아, 문의 잠금이 풀렸어. 집 열쇠. 여기가 알버트의 집인가? 아, 지금 방범 시스템을 돌로 해놨어. 이 또라이 할아버지 같으니라고. 어? 그지 같은. 아니, 멍청한 거 아니야? 할아버지 정신이 오락가락하신가 봐. 이 무거운 걸 더 어떻게 들고 왔대? 할아버지 짱쌤.
케일!
하지만 개 쉽다는 게 문제. 도둑이 들어와도 누구든지 풀 수 있었다는 거는 페이크. 저장할 수 없습니다. 아저씨 찾아왔음. 아, 할아버지.
찾아꾸리바! 대단하구만. 누가 병에 대했는지 방송을 하고 있네 볼까.
좋아.
안 좋은 소식이네.
아무것도 없네. 가져온. 그치만 분명 뭔가 군대에서 감염 사태에서 뭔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보이지 않는다만. 정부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정부는 우린 버린 것 같네. 경찰도 군대도 심지어는 질병대책센터까지 전부 없어. 없다고! 이게 우리뿐이야. 아, 우리뿐이라고. 애써 바깥까지 다녀오겠는데 미안하이. 그치만 아무도 방송을 하고 있지 않으면 라디오 모두를 모두 무용지물을. 그치만 뮤직 플레이어 내장되어 있지. MP3 들을래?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구려. 자네가 가지가 MP3. 빠시!
음표 아이콘을 선택해서 노래를 들을 수 있다네.
하지만 지금은 곡이 하나뿐일세. 금빛시티 여기저기서
노래를 모을 수 있을 게야.
곡을 찾으면 자네 포켓기어에 설치될 거야. 아마 기본 장소부터 돌아보겠나.
노래를 들으면은 마음이 차분해질 것 같아요, 할아버지. 뭐하러 모아 노래를. 푸푸르르. 이봐 친구, 이 마을을 떠날 기회가 거의 사라졌단 말이야. 하지만 아직 시도해보지 않은 방법이 하나 있어. 금빛시티에 있는 리니어 열차가 뭔지 들어봤음? 없다고? 상관없어. 더 이상 작동을 안 하는 걸. 지 혼자 말하고 지 혼자 대답하네. 헤럴드가 열차를 고칠 수 있다고? 오케이. 자, 열차를 리니어 열차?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하지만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또 제가 포켓몬을 공격해가지고 죽여가지고 그 곳을 깔끔하게 한 다음에 니네들이 도망가겠지? 그지 같은 놈들이야. 헤럴드, 같이 가자.